오늘 케이티는 꼭 이겨야 하는 경기였죠. 승리를 가져갔습니다. 오늘의 MVP 눈꽃 선수, 킹겐 선수 모실게요. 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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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눈꽃 선수는 한국으로 오신 뒤에 첫 엠브이피입니다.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.
어 일단 어, 첫 엠브이피가 많이 늦긴 했지만 앞으로 더 많이 받고 아 받지 못하여도 팀이 우승할 수 있, 아 승리할 수 있도록 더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그리고 킹겐 선수도 LCK 첫 엠브이피인데요. 많이 떨리실 것 같아요. 소감 부탁드릴게요.
어, 드디어 승리의 맛을 느껴보는 것 같고요. <laughs> 이거를 잊지 않고 다음 경기도 똑같이 이기고 싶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자, 눈꽃 선수는 킹겐 선수 또 엄티 선수와 함께 젊은 피 라인업이에요. 또 오늘 선수 중에는 가장 나이가 많으셨는데 본인이 오더를 좀 주도하는 편이신가요?
어 일단 저희 팀 자체가 이제 다섯 명이 각자 자신이 원하는 바나 뭐 자신의 상황을 말하고 저희 팀이 다 이해하고 있은 그런 운영을 하기 때문에 제가 오- 오더 같은 걸 하지 않고 다섯 명이 다 말하는 식으로 합니다.
네, 모두 함께 협력해서 경기 풀어나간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. 오늘 쓰레쉬로 엄청 좋은 모습 보여주셨어요. 요즘 라칸이 하향되고 나서 쓰레쉬가 그 일 티어 자리를 차지하고 있다고 보고 있는데 본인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
어 일단 저는 작년부터 쓰레쉬에 대하여 되게 고평가를 하고 있었고 어 일 티어까지는 잘 모르겠지만 언제든지 쓸 수 있는 좋은 서포터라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.
네, 쓰레쉬 정말 멋졌습니다. 오늘 상대가 스피릿 선수가 피들스틱을 들고 나왔습니다. 피들스틱 서포 상대해보니까 어떠세요?
어 일단 쓰레쉬 상대로 피들스틱을 되게 많이 쓰는 경향이 있긴 한데 쓰레쉬 쪽에서 그랩을 하게 된다면, 성공하게 된다면 피들 쪽도 많이 위험하게 돼서 서로 오 대오 구도로 할 수 있는 것 같아요.
네, 알겠습니다. 그리고 일 세트에서 케인 픽이 나왔습니다. 상대가 엄티 선수가 케인을 굉장히 잘하잖아요. 엄티 선수가 무슨 말씀이 있었나요?
어 일단 저희 팀에서도 케인에 대한 연습이 있기, 있었고 어, 엄티, 개- 엄티 선수 개인적으로 케인에 대해서 이해도도 있기 때문에 뭐 아무런 말도 없긴 했습니다.
네, 일단 팀적으로 케인에 대한 대비가 잘 되어 있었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. 자, 이 세트 얘기 나눠보면서 오늘 킹겐 선수, 유칼 선수와 고등학교 동창이시라고 했어요.
네.
네, 그래서 꼭 이기고 싶었다고 말씀하셨는데 이기니까 좋으신가요?
어, 이겨서 일단 기분도 좋은데 아까 악수할 때 진심으로 저한테 고생했다고 하는 거 보고 아 진짜로 저를 위하고 있고 그런 걸 느끼면서 좀 기분 좋아 <laughs> 좋긴 했는데 좀 미안하기도 <laughs> 했던 것 같아요.
야, 이것이 우정입니다. 마치 청년 드라마를 보는 것 같은 말이었는데요. 유칼 선수와는 학교 다닐 때도 친하게 지내셨어요?
어, 학교 다닐 때는 이제 과가 같은 과라서 그냥 이제 같이 다니는 친구로 지내다가 케이티 와서는 완전 친해, 그러니까 친한 걸 좀 세기를 박은 느낌? 약간 그런 느낌.
아, 네, 알겠습니다.
예.
자, 이 세트에서 아우렐리온 솔이 나왔습니다. 비디지 선수가 픽한 계기가 뭘까요?
<laughs> 연습 때 어, 아우솔 얘기는 나왔는데 사실 그렇게 스크림에서 쓰진 않았던 픽이거든요. 근데 아무래도 보성이 형이 자신감이 너무 넘치고 잘하는 미드다 보니까 모든 챔피언 다 잘 다룬다는 자신감이 있어서 뽑은 게 아닌가 싶어요.
네, 오늘 중요할 때 비디디 선수의 아우솔도 빛났던 경기였습니다. 자, 상대가 기인 선수예요. 국대탑 상대해보니까 어떠셨어요?
어, 사실 긴장도 됐는데 저희 팀에서 제가 최대한 긴장 안 하게 이렇게 잘 순화해서 저한테 말을 해준 것도 있었고 조합상으로도 제가 편할 수밖에 없었던 그런 경기라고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앞으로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.
네, 어, 경기 때는 긴장을 안 하셨는데 지금 인터뷰가 조금 긴장되시는 것 같아요.
손에 땀이 지금.
네, <laughs> 조금 편하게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
<laughs> 네.
저희 장면 보면서 얘기를 나눠볼 텐데요. 십칠 분의 미드 쪽 한타에서 사이온을, 사이온으로 이 궁을 루시안에게 박아서 이렇게 데스를 선물해준 장면이 있었습니다. 상황 좀 알려주세요.
이제 싸움 나면 <laughs> 전 그냥 바로 궁 쓸 생각하고 제 진영 보고 상대 진영 보면서 그냥 어디로 꺾을지 사실 제 화면만 볼 수 있으니까 미니맵으로 상대가 어디로 움직이는지 보면서 해야 되는 거잖아요.
네.
그래서 잘 될지 안 될지는 거의 운이라고 생각하긴 하거든요. 그래서 좀 운이 좋았던 것 같아요.
네, 마지막 한타 때도 사이온의 궁이 정말 빛났습니다. 킹겐 선수 계속해서 스맵 선수 대신 출전 중인데 부담감은 없으신가요?
사실 부담감이라기보다는 경호 형이 옆에서 제, 제 스크림도 봐주고 제가 부족한 부분도 알려주고 제가 힘들어하면 좀 정신적 지주 같은 느낌으로 이렇게 잘 저를 케어해줘서 사실 부담감보단 자신감이 더 앞섰던 것 같아요.
네, 스맵 선수의 조언도 잘 듣고 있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. 이제 케이티 죽음의 사 연전이라고 불리는 경기가 남아 있습니다. 그리핀, 샌드박스, 에스케이티 그리고 다시 그리핀. 네, 어떻게 준비하고 계세요, 눈꽃 선수?
어 일단 저희 팀 이제 개인 어, 팀적으로 많이 맞추고 있는 운영이 있는데 그게 거의 다 완성돼가고 있고 그게 완성이 된다면 이제 저희도 저희 힘을 보여드리고 드릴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
야, 완성형 케이티 기대해 보겠습니다. 그리고 킹겐 선수의 각오도 들어볼게요.
음, <laughs> 제가 경기를 별로 안 나왔지만 많이 나온 선수만큼 노련하고 잘하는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자, 킹겐 선수 이제 긴장 푸셔도 돼요. 인터뷰 끝났습니다. <laughs> 네, 인터뷰 고생하셨고요.
네.
저희 안녕하면서 끝낼게요. 여러분 감사합니다. 안녕.
안녕.